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삼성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요. 조금 오래됐죠. 그런데 얼마 전에 한 번 더 방문을 했었어요. 이제 부팅은 안되고 검은 화면에 흰 글씨만 나왔던 건데요. 점검을 해보니까 저장장치 고장이더라고요. 그런데 직접 구입을 하시겠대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다시 연락을 주셨어요. 당연히 출장 갔겠죠. 곧바로 컴퓨터 덮개를 열었는데요. 내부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미 고장난 SSD는 케이블까지 빼놓으셨고요. 이렇게 일부분을 가이드를 분리할 수가 있는데요. 밑에 여기에 보이시죠? 이제 나사를 풀어서 분리를 하고요. 새 걸로 교체를 해드렸어요. 사진이 조금 애매한데 우선은 백업 디스크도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 중요하다는 자료들은 이미 그쪽에 다 저장을 해 놓으신 상태라서 작업을 하는데 훨씬 더 수월했죠. 바이오스에 들어왔어요. 지금 보시면 그래도 꽤 쓸만하죠. 몇 년 동안 더 사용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윈도우도 다시 설치를 해야 돼요. 부팅 순서를 바꿔주고요. 윈도우 10으로 설치를 진행을 했어요. 이 정도 사양이면 윈도우 10으로도 사용하기에 부족함은 없으실 거예요. 여기서 거의 마무리를 지었고요. 더 이상 필요한 프로그램도 없으시대요. 아마 직접 조치를 하실 것 같아요. 인터넷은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드라이버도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됐더라고요. 이렇게 직접 부품을 준비하시는 건 좋은데 이렇게 두 번 출장 오고 이렇게 하면 비용은 비슷해져요. 어차피 그때 해결을 하셨으면 그래도 지금까지 잘 사용하셨을 건데, 그래도 어려운 시기인 만큼 1, 2만원 차이도 고민이 되시는가 봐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